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기업의 알이백 달성 위에 중요한 최고 경쟁력의 산업단지 내 태양광 발전 지붕 임대 사업과 REC 우선 구매권 관련 내용인데요. 이 사업은 산업단지 맞춤형으로서 수익률 최고이며 초급행으로 빠른 진행 가능합니다. 공장 지붕 임대 태양광 발전 사업은 비용 부담 없고 임대 수입은 이십 년 동안 확보되고 임대 종료 후는 설비 운영 수익을 갖게 되며 친환경 기업 이미지 제고에도 도움됩니다. 특히 산단 공장 지붕 특화 플랜으로 최고 수익률을 자랑하는데요. 이십 년 장기 임대 수익과 자가발전소 운영 수익의 두 가지 수익을 획득하게 되어 최고 수익률을 실현하게 됩니다. 또한 사업 진행을 초급행으로 진행하는데요. 사업 가능 여부를 초스피드로 확인하고 계약 완료 시 빠른 시공으로 만족도 높습니다. 이는 건 by 건으로 순서대로 바로 진행하여 계약 후 장기간 대기할 필요가 없습니다. 소득 없이 놀고 있는 공장, 창고, 주차장의 지붕을 태양광 사업자에게 임대하여 장기 고정 수입을 확보하는데 투자비 한 푼 들어가지 않고 지상권, 근저당권 등 설정 없이 이십 년 동안 의미 있는 임대료 확보가 가능하며 필요시 REC 우선 구매까지 가능합니다. 또한 이십 년 후는 발전 수익을 얻거나 원상복구된 상태로 지붕을 돌려받을 수도 있습니다. 산업단지 태양광 발전 지붕 임대 사업의 수익 구조를 보면 임대 수익과 자가발전소 매전 수익 두 가지로 되어 있는데요. 임대 수익은 임대발전소 면적의 팔십 퍼센트에서 지급받게 되며 총 임대기간은 이십 년이며 백 킬로와트당 임대료는 연 백만 원이며 일 메가와트 기준일 때 팔십 퍼센트는 팔백 킬로와트이고 연 팔백만 원 임대 수익이 발생합니다. 자가발전소 운영 수익은 임대발전소 면적의 이십 퍼센트에 해당하는데요. 임대사업자가 원하는 명의로 발전소를 무상으로 제공받고 발전사업자로서 매전 수익을 매월 획득하게 됩니다. 이천이십사 년 일월 사일 기준으로 백 킬로와트당 매전 수익은 월 삼백만 원, 일 년에 삼천육백만 원 정도이고 일 메가와트 기준일 때 이백 킬로와트이면 연 칠천이백만 원이 됩니다. 그래서 임대 수익과 매전 수익을 합하면 연 팔천만 원 정도의 수익이 가능한 것입니다. 다시 정리해보면 지붕 면적 약 이천 평의 천 킬로와트 발전 기준으로 수익 예시를 보면 임대 수익으로 팔십 퍼센트인 팔백 킬로와트 발전에 대해서 연 팔백만 원이 고정적으로 확보되고 전기 매전 수익으로 이십 퍼센트인 이백 킬로와트에 대해서 연 칠천이백만 원이 변동으로 확보 가능합니다. 그리하여 천 킬로와트에 대해서 일 년에 총 팔천만 원의 수익이 발생하고 이십 년간 누적 수익으로는 약 십육억 원의 수익이 발생하게 되며 이런 수익을 얻는데 임대인은 장소 제공 말고 추가로 투자되는 금액은 한 푼도 없습니다.
이제는 제공하는 지붕 면적별 수익 대략 예시를 보겠습니다. 육백 평의 면적을 제공하면 예상되는 전력 생산량은 대략 삼백 킬로와트시이고 이것의 팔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이백사십 킬로와트시에 대해서 연간 임대료 이백사십만 원 수익이 발생하고 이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육십 킬로와트시에 대해서 매전 수익은 연간 이천백육십만 원이 발생하여 연간 총 이천사백만 원의 수익이 가능하며 이십 년간은 총 사억 팔천만 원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만약 이천 평 정도의 공간을 임대한다면 임대료로는 팔백만 원, 매전 수익은 칠천이백만 원 가능하여 연간 팔천만 원, 이십 년 동안은 십육억 원의 수익이 발생하게 됩니다. 만약 만 평 정도의 공간을 임대한다면 임대료로는 사천만 원, 매전 수익은 삼억 육천만 원 가능하여 연간 사억 원, 이십 년 동안은 팔십억 원의 수익이 발생하게 됩니다. 이십 년간 안정적인 현금 흐름이 가능하고 필요시는 REC 우선 구매 권리도 확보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어서 산업단지 내 태양광 발전 지붕 임대사업의 핵심 내용을 정리해볼까요? 산업단지 내 태양광 발전 지붕 임대사업은 태양광 발전을 직접 하는 것이 아니고 태양광 발전을 위한 부지를 빌려주는 사업을 말합니다. 때문에 태양광 발전을 위한 복잡한 절차나 과정, 그리고 막대한 소요 비용은 부지를 임차하는 임차인의 부담으로 전부 진행하게 되어 임대사업자는 태양광 발전용 부지만 빌려주면 되고 사전에 정하여진 임대료와 무상 제공받는 자가발전소의 전기 판매 수익을 획득하게 됩니다. 산업단지 내 태양광 임대사업의 임대인은 서류상 사업자이어야 하며 해당 부지가 건축물이라면 합법적인 건축물이어야 합니다. 그리고 대출 등으로 인한 근저당권 등이 설정되어 있다면 근저당권자의 사용승낙서가 필요하게 됩니다. 그리고 태양광 발전 임대사업 가능 여부 검토는 사업자 등록증 사본 제시로 간단히 일 차 판단 가능합니다. 태양광 발전 임대사업의 주의사항으로는 이십 년이라는 비교적 긴 기간 동안 임대차 계약을 체결하는 것이기 때문에 계약 내용을 잘 살펴보는 것이 필수입니다. 그리고 공장이나 건물의 지붕 위에 태양광 설비를 설치하게 되면 아주 드문 경우이긴 하지만 누수 문제나 하중으로 인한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기 때문에 태양광 시공업체가 얼마나 경험이 많은지도 꼼꼼하게 확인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산업단지 태양광 발전 임대사업의 대상은 공장이나 창고, 상가의 지붕 및 주차장으로서 최소 면적은 육백 평 이상이고 태양광 설비 설치에 문제없는 견고한 상태이어야 합니다. 때문에 임대차 계약 후 사업 안전진단 결과가 미흡하면 계약은 취소될 수 있습니다. 태양광 발전 지붕 임대사업의 임대차 약정기간과 승계를 보면 임대기간은 사업시설 설치 완료 후 상업 운전 개시일로부터 기산하여 이십 년 동안이고 임대기간 중에 매매 등의 사유로 임대인이나 임차인이 변경되는 경우 임대인과 임차인은 본계약이 동일한 조건으로 해당 소유권의 승계인에게 승계되도록 하여야 합니다.
임대기간 종료 후 사업시설의 처리는 임대인의 의사에 따릅니다. 즉 임대인이 사업시설에 대한 소유권을 취득하거나 원상복구 중에 하나를 선택하여 처리할 수 있습니다. 임대인이 소유권을 취득하기로 결정한 경우 임대기간 이후 태양광 발전시설 등 제반사업시설의 소유권과 운영수익권은 임대인에게 무상으로 귀속됩니다. 다만 이 경우 임대인은 사업시설과 관련하여 취득하는 알이씨, 즉 태양광 발전 공급인증서의 매입 권한에 대해서는 기존 공급인증서 매매계약이 체결된 기관에게 우선권을 부여하고 태양광 발전 사업시설에 대한 유지관리 용역에 대해서는 임차인에게 우선 협상권을 부여하여야 합니다. 그리고 임대기간 종료 후 원상복구하기로 결정한 경우는 임차인의 비용과 책임으로 임대인에게 반환하여야 합니다. 산업단지 내 태양광 발전 지붕 임대사업의 장점과 핵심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건물주는 이십 년 장기 임대 수익을 확보할 수 있고 그 이후는 발전사업을 무상으로 양도받아서 추가 수익을 얻거나 원상복구도 가능합니다. 둘째, 태양광 발전 임대사업의 건물주 투자비는 한 푼도 없습니다. 셋째, 임대 건물에 대한 일체의 지상권이나 근저당권 등 설정 없기 때문에 건물 매매나 임대, 대출 등 통상적 재산권 행사에 제약이 없습니다. 넷째, 건물주의 권리보장에 특화된 임대차 계약서를 작성하여 임대계약의 안전성을 담보합니다. 다섯째, 화재나 폭발, 기타 사고에 대비하기 위해 재산종합보험이나 기관기계종합보험 등에 가입하여 위험에 대비하게 됩니다. 여섯째, 필요시 생산 전력에 대해 알이씨 우선 확보가 가능합니다. 임차인은 태양광 발전시설 공사 및 관리 운영을 하게 되는데, 임차인은 태양광 발전 사업에 대한 관련 법령을 준수하고 본계약을 충실히 이행하여야 할 책임과 의무를 지며 자신의 책임과 비용으로 시설을 설치하고 임대기간 중 사업시설을 유지관리하여야 합니다. 즉 임차인은 태양광 발전 관련 사업시설 설치에 소요되는 제반 비용을 백 퍼센트 부담하게 되며 시공 관련 각종 민원을 책임지고 처리하게 됩니다. 임대시설에 대한 일체의 유지관리 및 보수도 임차인의 책임과 비용으로 하게 됩니다. 단 자가발전소 유지관리 및 보수는 임대인의 책임과 비용입니다. 임대인의 협조사항 외 임대인은 본사업의 인허가와 관련된 대관 업무에 대하여 제반 절차가 적기에 완료될 수 있도록 협조하고 필요한 경우 사업시설의 건설 및 운영에 직간접적으로 행정지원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공사 착공 전 임대차 목적물에서 발견되는 위험물 또는 지장물이 있는 경우 임대인은 이를 자신의 비용으로 즉시 제거하여 사업시설의 설치에 적정한 상태로 제공하여야 합니다.
임대인과 임차인은 사업시설의 시공, 유지관리 및 운영 시에 발생할 수 있는 화재, 폭발, 천재지변 및 기타 사고에 대비하기 위하여 재산종합보험 또는 기관기계보험에 가입하여야 하며, 보험 가입 시 임차인은 임대인의 시설 자산에 대하여 상대 배상금액, 보험 가입 범위를 임대인과 협의한 후 보험 가입 범위에 포함하여야 합니다. 산업단지 내 태양광 발전 지붕 임대 사업을 투자 비용 없이 장기 고정 수입을 확보하고 필요시 REC 우선 구매 권리를 확보하는 것이 가능한 최고 경쟁력의 산단 맞춤형 수익률 최고 초급행 진행으로 놀리고 있는 지붕을 최고 효율로 활용하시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영상을 마칩니다. 감사합니다.